이번 시간에 이제 협회규정, 그렇죠? 법규 파트 마지막 문제 풀이 시간 되겠습니다. 이 협회 규정에서 세 문제가 나오거든요. 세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 출제 포인트 한번 보실래요? 보면 투자 권유 01 이쪽, 그리고 03의 광고, 04의 재산상 이익, 자, 이쪽 파트에서 거의 한 문제씩이 나오고요. 여기에 벗어나는 쪽에서는 이제 포인트만 딱 짚어서 문제 나올 때가 있거든요. 자, 그것만 잘 짚어서 하시면 세 문제 다 맞으셔야 됩니다. 그렇죠? 1번 문제부터 한번 시작할게요. 핵심 설명서라는 게 추가로 교부가 됩니다. 대출을 혹시 받아보시면 혹시 아실 수 있는데, 대출 받으면 중요 내용을 또 한 장으로 요약해 갖고 핵심 설명을 줄 거예요. 그 부분 뭐 예를 들어서 뭐 대출 이자율이 어떻게 되고요, 연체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고 막 이런 게 이제 중요한 내용만 따로 해놓은 거죠. 그만큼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별도로 한 번 더 고지를 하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위험성이 큰 것들이에요. ELS, 파생결합증권, 그렇죠? 신용거래, 아유, 현금 가지고 해도 위험한데 신용까지 하면 더 위험하죠. 유사해외 통화선물, 이걸 다 FX 마진 거래라고 하거든요. 이게 이제 보증금이 낮아가지고 승수 효과가 훨씬 커지죠. 레버리지가 효과 커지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은 어떻다? 핵심 설명서를 추가로 해야 돼요. 자, ELW 주식 워런트 증권도 위험성이 있어요. 그래서 핵심 설명서를 교부해야 될 것 같은데 왜 안 하냐면 추가 교육을 하거든요. 그렇죠? 위험성이 없어서 하는 게 아니라 추가 교육을 해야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추가 교육으로 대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은 ELW 주식 워런트 증권. 그렇죠? 간단히 나올 수 있는 문제니까. 핵심 포인트 보시겠습니다. 양가로 1번에 보시면 적합성 확보가 나오죠. 동그라미 2번에 니은번 보세요. 끝에 보시면 확인한 고객의 정보, 투자자 정보는 10년간 관리 보관하도록 되어 있다. 그렇죠? 이제 이런 것들이 협회 규정에서 좀 더 나오는 얘기. 그렇죠? 이게 자본시장법에서 디테일하게 하지 못하는 것들 협회 같은 데서 광고 규제 이런 것들을 협회에서 하는 거예요. 자, 동그라미 4번에 보시면 파생 상품에 대한 일반 투자자 보호장치. 자, 이 내용들이 다 아시는 내용인데 시험에도 잘 나오니까 꼭 체크하세요. 기역부터 미음까지. 자, 한 가지만 더 체크하시면 디귿번에 보시면 파생 상품에 대해서는 차등화된 투자 권유 준칙을 마련해야 된다. 즉 경험이 많으신 분과 경험이 좀 적으신 분, 자, 이런 것들을 등급을 나눠서 투자 권유 준칙을 마련해야 된다. 그렇죠? 그리고 미음도 한번 볼까요?
장외 파생을 매매하는 경우 일반 투자자는 위험 회피 거래, 즉 헤지 목적으로만 거래할 수 있다. 그러면 투기적 거래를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전문 투자자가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럴 자발적 전문 투자가 되는 방법이 있었죠? 자, 그런 조건들. 동그라미 4번은 꼭 기억을 하세요. 이번 여기 시험에서 안 나오더라도 다른 가령 직무윤리에서 나올 수도 있고요. 금융 자본시장법에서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양가로 2번에 설명호가 있죠. 자, 디귿번에 한번 1번에 디귿번 보시겠습니다. 펀드를 권유하는 경우, 그렇죠? 간이 투자 설명서로 가능하다. 이 공모 펀드에 그렇습니다. 공모 펀드는 그렇죠? 간이 투자 설명서로 가능하다. 즉 리플렛으로 가능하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보면 우리가 펀드를 가입하러 갈 때 다 리플렛을 주고받고 했었죠. 그렇죠? 투자 설명서가 한 권의 책인데 그걸 달라고 하는, 제가 창구에 있을 때도 그걸 달라고 하시는 분도 없었고, 그렇죠? 중경험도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동그라미 2번의 핵심 설명서가 밑에 나오지요. ELW 및 하나만 더 상장지수증권. 상장지수증권은 어떤 인덱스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종합주가지수에 연동하는 가령 ETF를 가입하였다. 그렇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종합주가지수가 오르면 아, 당연히 오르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핵심 설명서까지는 필요 없겠다라는 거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번. 한때 이제 이 파생결합증권이 ELS잖아요. ELS가 한때 붐일 때가 있었잖아요. 물론 지금도 ELS 많이 합니다만은 ELS가 근데 장이 이렇게 급락이 발생하면 한 번씩 꼭 사고를 칩니다. 그래서 제가 근무할 때도 모 증권사에서 근무할 때도 그 영업을 잘 하시는 분인데 ELS가 마진이 좀 되거든요. 근데 거래를 안 하시길래 왜 그러냐 했더니 수년 전에 그룹 다 그냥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이죠. 예. 모 자동차 회사에 연결된 ELS 팔았다가 난리가 난 적이 있었다고. 그 아픔이 한번 크게 때려 맞으면 이게 그러니까 평소에는 이게 위험이 제한된 거래에 이렇게 박스권 안에 들어와 있을 때는 이게 짭짤하게 돌아가는데 급락이 한 번씩 오게 되면 낙인 딱 걸리게 되면 어떻습니까? 네, 피눈물이 나는 경우들이 한 번씩 생기죠. 어쨌든 그래서 이 ELS가 만기 전 손실 조건이 들어가면 지체 없이 고객한테 알리도록 돼 있어요. 이런 조건이 새로 추가로 들어온 거죠. 자, 근데 이제 이런 조건 알려야죠. 원금 손실 조건이 되었어요. 자, 지금 해지하게 되면 몇 프로예요? 그리고 조기 상환 조건이 이런 조건들이 있어요 라고 알려드려야 되죠. 자, 그리고 환매 청구. 그렇죠? 환매할 때, 자, 지금 내가 여기서 스탑 할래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도 알려드려야 되는데 만기 시 예상 수익률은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렇죠? 만기가 돼봐야 아는 거니까. 그렇죠? 만기 예상 수익률은 알려드릴 사항이 아닌 거죠. 너무나 당연한 거죠.
3번이 정답이고요. 과거에 비해서는 좀 적게 나오는데, 가령 two star 같은 경우 있잖아요. Two star 같은 경우. 그런 경우 그 worst performer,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더 낮은 어떤 그 낙인 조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40%가 낙인 조건이다. 그렇죠? 그럼 마이너스 40% 딱 들어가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때부터 마이너스 40%가 딱 실현되면서 이제 떨어지는 족족 마이너스를 다 또 안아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동안은 어느 정도 수익률이 나오다가 무서운 거죠. 이 낙인이 들어가게 되면. 그렇죠? 자, 이런 상품들 한번 보시면 되고, 양가로 1번에 보시면 동그라미 3번 통보 대상 상품은 뭐냐? 공모로 발행되는 파생결합증권이다. 그렇죠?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 3호는 해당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3호X 그렇게 하나 적어놓으세요. 자, 파생결합증권도 어떻게 한다? 3호인 경우에는 투자자가 제한되잖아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ELW는 시장에서 매매되니까 시장에서 가격이 다 오픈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통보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거까지 체크 좀 해주시고요.